자, 지금부터는 통치구조 관련 부분들의 이제 판례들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그 헌재 판례가 어떤 시험이든지 출제 비중이 가장 높은데, 특히 이제 기본권 파트 쪽에 굉장히 많죠. 그래서 그 기본권과 관련된 판례들을 저희가 많이 살펴봤어요. 그 다음에 지금부터 그 통치구조 관련 부분들은 부속 법령들이, 개개 부속 법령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 부속 법령들은 이렇게 잘 기출문제 중심으로 잘 풀어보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고, 그 다음에 관련 부분들의 관련된 판례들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또 좀 속도감 있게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회 먼저 사십 조 입법권은 국회에 속한다. 자, 헌법상 체계 정당성의 원리 및 그 위반에 대한 심사 기준. 그 보통 이제 공부하실 때 이런 이런 단어, 체계 정당성 막 이런 얘기가 나오면 일단 너무 추상적이고 일상생활에서 이제 접하지 못하는 단어들이라 이렇게 딱 그 겁을 먹죠. 저게 뭐야? 이렇게. 근데 이제 체계 정당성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음, 체계 정당성의 원리는 동일 규범 내에서 또는 상이한 규범 간에 그 규범의 구조나 내용 또는 규범의 근거가 되는 원칙면에서 상호 배치되거나 모순되어서는 안 된다는 하나의 헌법적 요청. 자, 이며 국가 권력에 대한 통제와 이를 통한 국민의 자유와 권리 보장을 이념으로 하는 법치국가의 법치주의 원리로부터 도출. 예를 들어 이제 이 사안 같은 경우는 세금을 이렇게 딱 매기는데 명의신탁, 그 명의신탁을 그 원인으로 해서 그 탈세를 목적으로 이제 명의신탁을 이제 한 경우인데, 이제 요런 경우 많죠. 그 이제 요, 요번에 그 어디야, 그 더불어시민당에서 그 양정숙 후보가 또 이렇게 명의신탁 때문에 이제 말이 많이 나왔었죠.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탈세 목적으로 인해서 이제 명의신탁을 하는 경우가 많아. 그러니까 이걸 탈세 목적으로 못하게 하기 위해서 요게 탈세 목적으로 명의신탁 한 게 밝혀지게 되면은 증여를 의제 해서 증여세가 이제 굉장히 세죠. 그렇게 그 세금을 과하게 이제 물, 물려. 그러니까 명의신탁, 탈세 목적으로 명의신탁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체계 정당성 원리는 증여하고 명의신탁 한 거하고 전혀 다른 어떤 체계, 이건 그 그냥 주는 거고, 명의신탁은 명의만 이렇게 옮겨놓는 건데 전혀 다른 거를 이렇게 의지해 버리는 거, 이거는 전혀 다른 체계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거를 같은 것으로 해버리니까, 자, 다시 체계 정당성의 원리는 동일 규범 내에서 또는 상이한 규범 간에, 명의신탁이라든 증여 간에 그 규범의 구조나 내용 또는 규범의 근거가 되는 원칙면에서 상호 배치되거나 모순되어서는 안 된다는 하나의 헌법적 요청. 명의신탁이나 증여는 다른 건데, 아니면 뭐 비슷한 것도 같게 이렇게, 그러니까 비슷한 건 비슷하게 처리하고 완전히 다른 건 다르게 처리해야 되는데 전혀 다른 거를 의제한다니까 증여로 본다라는 거니까 전혀 다른 어떤 구조를 같은 걸로 본다니까 이게 체계의 정당성에 위반된다. 그럼 그, 그게 뭐냐면 사람들이 이제 예측 가능성을, 왜냐면 명의신탁을 갑자기 증여로 의지해버리면 예측 가능성이 벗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측 가능성이 이제 법치주의로부터 이제 도출한다는 그런 의미예요. 이러한 체계 정당성 위반은 비례 원칙이나 평등의 원칙 등 일반 헌법 규정 원칙을 위반하여야만 비로소, 그러니까 일단은 이런 거에 위반될 가능성이 좀 있죠. 그렇지만 이렇게 이게 체계 정당성에 위반된다고 해서 바로 위헌인 것은 아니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위반될 소지가 일단 있, 있음을 인정하지만 바로 이렇게, 왜냐면 이렇게 인정하는 어떤 이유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러한 체계 정당성 위반은 비례 원칙이나 평등 원칙 등 일정한 헌법 규정이나 원칙을 위반하여야만 비로소 위헌이 되며, 체계 정당성 위반을 정당화할 합리적인 사유의 존재에 대해서는 입법제, 그러니까 정당화할 합리적인 사유의 존재 여부를 판단해서, 그러니까 비, 비례 원칙이나 평등 원칙 위반 여부를 검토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일단 법치주의 원리로부터 도출. 그랬을 때 여기서 아까 회피하려는 조세와는 세목과 세율이 전혀 다른 증여세를 부과하도록 하는, 증여의제를 하는 것이, 그러니까 명의신탁에 대해서 증여세가 아닌 다른 조세를 회피하는 목적이 아닌 명의신탁에 인정되는 경우에 명의신탁을 증여로 의제하여 증여세를 부과하도록 하는 것이 합리적 이유 존재. 왜냐면 너무 많어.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이제 뭐 특히 이제 변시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제 나중에 소송 이렇게 하면은 거의 다 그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 이제 명의신탁, 뭐 채권자 취소권 그런 거, 그런 거, 뭐 담보 끼고 해가지고 이제 막 복잡한 사람 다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탈세하는 거. 그냥 증여로 의지해서 이제 강력하게 세금을 때리는 합리적 이유 존재. 그래서 체계 부정으로 인한 위헌의 문제는 이제 이 경우에는 발생하지 않는다.
세무대학 설치법 폐지 법률. 자, 일단 이제 먼저 처분적 법률. 이제 그 이거 유튜브 조문 강의 듣고 오시죠? 거기서 이제 제가 좀 또 이게 설명하는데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어, 보통 법률은 일반적, 추상적 성격을 띠죠. 보통 법률. 그래야 그 법률을 근거로, 자, 일반, 자, 공부할 때 또 이렇게 어려운 게 아니죠. 일반적, 추상적 성격을 띈다는 거. 자, 먼저 개별적이냐 일반적인가는 수범자, 사람, 사람, 여러 사람한테 적용돼야 되는 그 법률. 그 다음에 구체적인가 추상적인가는 사안, 어떤 사건과 관련된 징표예요. 그래서 일반적, 추상적이라는 거는 수범자가 많고, 그러니까 뭐 여러 사안들에, 그래야 이제 사람들이 저걸 보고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는 그게 이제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자, 이런 이런 거니까. 그래서 일, 일반적으로 법률은 일반적, 추상적 성격을 띠는데 처분은 뭐예요? 처분. 자, 행정청이 행하는 구체적 사실에 대한 법 집행으로서 공권력 행사 또는 그 거부와 이에 준하는 행정자는. 그래서 처분은 개, 구, 직으로 보통 행정법에서 그렇게 그 외우시죠? 개별적, 구체적, 직접적. 그래서 행정처분은 개별적, 구체적, 직접적인 성격을 갖고 그게 이제 법률하고 다른 거죠. 그래서 이 처분을 이제 그 뭐야 하, 그러니까 학문적 용어로 이렇게 풀면은 행정청이 구체적 사실에 대한 법 집행으로 행하는 외부에 대하여 직접적 법적 효과를 발생시키는 공법상의 단독행위. 자, 이게 이제 처분의 성격인데 처분적 법률은 뭐냐면 법률인데 처분적 성격을 띤 법률이에요. 그래서 다시 처분적 법률은 일반적 추상적 사회, 사항을 규율하는 일반적 법률과는 달리 사법행정을 매개로 하지 않고 직접 구체적인 사건을 규율하거나 특정인에게만 적용돼요. 직접 국민의 권리나 의무를 발생시키는 법률. 자, 일반적 추상적 성격에서 뭐 개별적 성격을 띈다거나 아니면 구체적인 사건을 규율한다거나 구체성을 띠는 그런 처분적 법률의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세무대학 설치 폐지 법률은 세무대학을 폐지하는 법적 효과를 받습니다. 그래서 세무대학 그 폐지만을 규율 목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 어떤 법률이 개별 사건 법률 또는 처분 법률로서 성격을 띠고 있다고 해서 그것만으로 헌법에 위반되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어떤 법률이 이렇게 할 만한 이유가 있으면은 그렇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래서 보는 바와 같이 정부의 조직 및 기능 조정을 위해 세무대학을 폐지할 합리적 이유가 있는 것이므로, 그러니까 합리, 합리성 판단을 해서 이 사건 폐지법은 처분적, 처분 법률 성격에도 불구하고 헌법적으로 정당하다고 봤어요. 자, 주식회사 연합뉴스를 국가기관 뉴스 통신사로 지정하고 이에 대한 재정 지원 등을 규정한 법률 조항이 개인 대상 법률로서 헌법 위반돼요. 자, 상법상의 주식회사에 불과한 연합뉴스사를 주무관청인 문화부 장관의 지정 절차도 거치지 않고 바로 법률로서 국가지정 기관 뉴스 통신사로 지정. 보통 이렇게 행정청이 보통 이렇게 어떤 처분으로 하는데 이렇게 하지 않고 바로 법률로서 연합뉴스사를 국가기관 뉴스통신사로 지정하는 행위. 자, 특정인에 대해서만 적용되는 개인 대상 법률이에요. 인. 그렇지만 특정 규범이 개인 대상 또는 개별 사건의 법률에 해당되는 그것만으로 바로 헌법이 위반되는 것은 아니고 어떤 합리적인 이유로 정당화되는 경우에는 이런 처분적 법률도 허용된다. 자, 이게 이제 판례의 이제 일반적인 태도예요. 친일 반민족 행위자 재산의 국가 귀속에 관한 특별법. 자, 이 사건 귀속조항은 진정소급입법에 일단 해당되지만, 자, 진정소급입법이라 할지라도 앞에서 우리가 한번 했었어요. 예외적으로 국민이 소급입법을 예상할 수 있었던 경우와 같이, 아, 친일 재산은 그 친일, 아, 우리 조상이 친일파인데 이게 이제 민족 그게 딱 서 있으면은 늘 이게 환수당할 거는 건 예상할 수 있죠. 같이 소급법이 정당화되는 경우에는 허용. 그래서 친일 반민족 행위자 측으로서는 친일 재산의 소급적 박탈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고, 친일 재산 환수 문제는 그 시대의 환경에 비추어 역사적으로 매우 이례적인 공동체의 과업. 특히 우리나라는 이게 청산이 안 돼서 계속 이완용 그 자녀들이, 손자녀들이 계속 그 소송을 제기하고 막 그러죠. 끊어야죠. 자, 이 사건 귀속조항은 진정소급법 입법에 해당하지만 헌법 십삼 조 이 항에 반하진 않는다. 자, 십삼 조 이 항 볼까요? 모든 국민 소급 입법에 의하여 참정권을 제한받거나 재산권을 박탈당하지 않는데 예외적으로 허용될 수 있는 경우. 자, 신뢰법칙 위반되지 않는다.
이 사건 법률 조항은 친일 반민족 행위자의 친일 재산에 일반적으로 적용되는 것이므로 이 법률 조항은 처분적 법률, 친일파가 여러 명이죠. 그중에 누구 한 사람, 뭐 이완용 손자녀에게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친일 그 여러 명에 적용되는 법이기 때문에 처분적 법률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 후손 자신의 경제적 활동으로 취득하게 된 재산이라든가 아니면 친일 재산 이외의 상속 재산 등을 단지 선조가 친일했다는 이유만으로 국가로 귀속하는 것이 아니고 그 친일 재산 그거를 환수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위와 같은 친일 재산에 한정하여 국가로 귀속시키는 것은 오로지 친족이라는 이유 사유 그 자체만 불이익을 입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아서 그러니까 연좌제 금지 원칙에 위반되지 않는다는 거. 왜냐? 친일 재산만 한정한 거지 이렇게 자신, 후손 자신의 경제활동으로 취득하게 된 재산을 뺏는 게 아니어서. 그 다음에 보안관찰 처분 대상자에게 출소 후 신고 의무를 부과하고 그 의무 위반 행위를 형사처벌하는. 그러면 보안관찰 처분 대상자 중에서 일부 특정 대상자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요, 요, 요 보안관찰 처분 대상에 해당되는 사람 전체에 대해 적용되는 거이기 때문에 일반적, 그 다음에 추상적인 법률이죠. 콕 집어서 뭐 누구에게 적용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처분적 법률 내지 개인적 법률에 해당된다 볼 수 없으므로 권력분립 원칙에 위반되지 아니한다. 처분적 법률의 이제 문제가 뭐예요? 원래는 그 법치행정의 원리죠. 그래서 법률에 근거해서 이제 행정, 그 입법, 집행, 사법. 국회에서 입법권은 국회에 있기 때문에 이제 국회에서 이제 법률을 제정하면은 행정부에서는 그 법률에 근거해서 어떤 집행행위가 이루어지는 거죠. 처분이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그래서 이제 이 법치행정이란 말은 행정은 법률에 근거해서 이렇게 집행이 돼야 하는데, 처분적 법률은 뭐냐면 행정에 의해서 행해져야 되는 어떤 처분들이 국회가 제정한 법률에 의해서 행해지니까 법률에 의해서 이 집행권, 행정, 행정부의 권한인 이 집행권을 침해, 침해되지 않느냐, 그래서 권력분립 원칙에 위배되지 않느냐, 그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처분적 법률 내지 개인적 법률에 해당된다고 볼 수 없으므로 권력분립 원칙에 위반되지 아니한다.
헌법 제사십일 조 같이 보겠어요. 국회는 국민의 보통평등 직접 비밀선거에 의하여 선출된 국회의원으로 구성한다. 이 항 국회의원의 선은 수는 법률로 정하되 이백 인 이상으로 한다. 삼 항 그래서 지금 현재는 삼백 명이죠. 그 다음에 삼 항 국회의원의 선거구와 비례대표제. 자, 비례대표 헌법상인 거죠. 그 다음에 기타 선거에 관한 법률로 정한다. 자, 중요한 판례죠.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와 병행해서 정당 명부식 비례대표제를 실시하면서도 별도의 정당 투표를 허용하지 않는 공직선거법 조항. 자, 이제 한정위헌 나왔죠. 자, 여기서 포인트를 잘 기억하시면 따라오셔야 돼요. 민, 그러니까 민주주의 원리에 부합하지 않는다. 하나. 그 다음에 직접 선거 원칙에 위배된다. 둘. 평등권 침해한다. 그래서 이제 평등선거 원칙에 위배된다. 자, 이렇게 판단했는데 왜, 그러니까 왜 민주주의 원리에 위배되는지, 왜 직접 선거 원칙에 위배되는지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하면서 평등, 왜 평등선거 원칙에 위배되는지. 자, 종래에는 지금 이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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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거할 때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투표날 요번엔 이번 총선에 어떻게 하셨어요? 투표 투표장에 딱 가시면은 지역구 우리 동네에서 누구누구누구 이렇게 나, 나오죠? 그 다음에 하나 더 봤죠? 요번에는 이제 뭐 삼십 몇 명, 그 정당이 삼십 몇 번까지 이렇게 막 갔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여기에 이제 앞으로 막 땡기려고 그 저기 뭐야 그 위성정당에서 의원들 막 그 뭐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더불어시민당의 의원들 몇 명 가고, 미래통합당에서는 미래한국당에다 몇 명씩 가고 막 이랬, 이랬잖아요. 그게 이제 요 정당에서 앞번호 받으려고 이렇게 막 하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뭐 그 기존에 이제 국회의원이 있는 정당이 이제 앞, 앞번호를 받는데 여기에 또 앞으로 가려고 이제 뭐 평화, 원래는 평화당이면은 가자 평화당, 뭐 무슨 당이면 어 가자 무슨 당, 이렇게 뭐냐면 기억으로 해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가나다 순이니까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제 정당, 정당 명부.
대해서 투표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뭐, 뭐 미래토, 그러니까 미래한국당 아니면 뭐 더불어시민당 어디 어디 뭐 민, 민생당 뭐 이런 식으로 여기 할 수 있고, 여기는 이제 지역구에 뭐, 뭐 여당엔 누구, 야당엔 누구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예전에는 어떻게 돼 있었냐면 투표장에 가면은 그냥 일, 이, 삼, 사, 오, 육 해서 그 의원 쪽수 많은 대로 그 여당 일 번, 이 번 뭐 어디 무슨 당 누구, 삼 번 무슨 당 누구, 사 번 무슨 당 누구 이렇게 하, 하나만 한 거야. 그러면 여기 내가 이제 저, 정당은 내가 예를 들어 이제, 이제 뭐 내가 이제 진보야. 진보여서 그 정의당에 이렇게 찍고 싶은데 정의당 원을 찍으면은 요 그 그러니까 정의당 원을 찍으면 사표가 될 것 같으니까 그나마 진보적인 민주당에 찍겠다. 이런 그러니까 이럴 이럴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요 하, 하, 하나에만 이렇게 적게 되면. 그래서 뭐 최근에는 뭐 인물은 뭐 민주당에 하면서 정의당에 이렇게 뭐 전략적으로 뭐 투표한다 이렇게 나눠서 할 수가 있는데, 예전에는 이 사표 논리 때문에 무조건 뭐 진보를 선택하더라도 민주당에만 이렇게 표를 하는 그런 문제가 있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태극기 부대를 굉장히 나는 원하고 박근혜 대통령을 꼭 석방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 태극, 그 조원진 그 태극기 부대 지지하는 우리 공화당에다 그 투표를 하게 되면 또 이렇게 진보 쪽으로 질 것 같으니까 미래통합당에다 이렇게 하는, 그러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하나의 인물에 대한 선거를 하게 되면 이런 문제점이 있는 거예요. 아무튼 이제 그거 그래 일 인 일 표, 일 표하고 아까 일 인 이 표하고 그 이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걸 염두에 두면서 따라오시면 돼요. 자, 공선법은 이른바 일 인 일 표, 종래, 종래. 유권자에게 별도의 정당 투표를 인정하지 않고 있으며 지역구 선거에서 표출된 유권자의 의사를 그대로 정당에 대한 지지 의사로 의제. 아까 그 사표될까봐 정의당에 못 찍고 민주당 의원한테 찍는 이거를 정당에 대한 지지 의사로 의제, 비례대표 의석을 배분해, 종래, 종래. 그러면 자, 후보자든 정당이든 절반의 선택권을 박탈당하는 거죠. 그, 그래서 수밖에 없을 뿐만 신생 정당에 대한 국민의 지지도를 제대로 반영할 수 없어. 일 인 일 표제에서. 자, 그러니까 요게 기존의 세력 정당이나 국민의 실제 지지도를 초과하여 실제 지지도를 초과해서, 그러니까 일 인 일 표제에서는 그러니까 거대 정당, 양당에 이렇게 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지지도를 초, 세력 정당의 의석을 배분해 주게 되는 바 선거에 있어서 원래 민주주의는 국민의 의사가 그대로 이렇게 반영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선거에서 국민의 의사를 제대로 반영하고 자유로운 선택권을 보장할 것들을 요구하는 민주주의 원리에 부합하지 않는다. 국민의 의사가 그대로 반영되는 게 아니라 현재 일, 이 당 세력 정당에게 표가 이제 모이는, 그러니까 과대 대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문제, 그러니까 민주주의 원리에 부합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직접선거 원칙에 왜 위반되냐면 정당 명부에 대한 별도의 투표가 있어야 함에도 현행 제도는 정당 명부에 대한 투표가 딱 일 인 일 표 종래 없으므로 결국 비례대표 의원의 선출에 있어서는 정당 명부 작성행위가 최종적 결정적 의의를 가집니다. 정당 이렇게 나온 거에 지금은 일 인 이 표제에서는 그 인물에 대해서 한, 한 명 뽑고 이 정당에다가도 나는 여기 뭐 어디 뭐 미래통합당에다 찍겠다. 그러면 여, 여기에 올려놓은 사람들에 대해 아, 내가 승인한 국민이 유권자가 승인하는 건데 여기에 없, 없는 가운데 요 지역구 의원한테 투표한 거를 그, 그 정당이 작성한 비례대표 의원 여기에 일 인 일 표제는 여기에 무슨 투표 이런, 이런 게 없잖아요. 그냥 이거를 여기에 의제를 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정당 명부에 대한 투표가 따로 없으므로 결국 비례대표 의원 선출에 있어서는 정당의 명부 작성이 최종적 결정적 의의를 지니게 되고 선거권자들의 투표행위로서 비례대표 의원을 선출하는 직접적 결정으로 좌우할 수 없으므로 직접 선거의 원칙이 위배. 정당 명부 작성한 거기에 뭔가 액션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위배는. 요게 이제 종래 시험에 아주 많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지역구 후보자에 대한 투표는 이, 그러니까 일 인 일 표제. 지역구 의원 선출의 기여함과 어울러 그가 속한 정당의 비례대표 의원 선출에도 기여하는 이중의 가치를 있는데 문제는 뭐예요? 무소속. 무소속 후보자에 대한 투표는 그 무소속 후보자의 선출에만 기여할 뿐 무소속 후보자는 어디 정당이 없잖아요. 그냥 그 표는 그, 그 정당으로는 거의 이렇게 의제가 안 되니까 그냥 영인 거죠, 정당으로. 그래서 비례대표 선출에 전혀 기여하지 못하여 투표 가치의 불평등, 평등선거 원칙의 위배. 그래서 이게 이천일 년도에 요 판례가 나오고서 굉장히 이게 아주 우리나라 정치 이거를 확 바꿔버렸죠. 그러니까 이거 있고 나서 이천사 년도인가? 그러니까 민노당이 십삼 퍼센트까지 득표를 했어요.
이게 완전히 정치 지형을 바꿔놓은 굉장히 중요한 판례였었고, 그 다음에 이천삼 년도인가? 이게 사시 사법시 이 차 시험에 바로 이 판례를 그대로 냈었죠. 제가 아는 선배 형이 이제 이거 딱 정리하고 이제 그에 딱 붙어버렸는데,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중요한 판례들은 이렇게 요지, 그래서 민주주의 원리, 그 다음에 직접선거 원칙, 그러니까 평등선거 원칙이 위배되는지 요거 머릿속에 딱 드, 들어, 갖고 들어갔으면 그대로 썼으면 그냥 합격하는 거였죠. 자, 국회 내 정당 간의 의석 분포를 결, 정당 간의 의석 분포를 결정할 권리 내지 국회 구성권이 국민의 기본권인지. 자, 여기선 키워드가 뭐예요? 자유위임. 국민과 국회의원은 명령적 위임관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자유위임관계. 자, 자유위임이 뭐예요? 자유위임. 자, 자유위임. 자유위임이란 국민의 대표는 그를 대표로 선출한 국민의 지시나 명령에 구속되지 아니한다. 자, 왜 그런가 봐요? 국회는 전체 국민의 대표자로서 선거, 구민 등 누구의 지시나 명령에 구속되지 않고 독자적으로 전체 국민의 이익을 위할 수 있도록 판단하고 행동하는. 자유위임은 대의제 원리의 핵심으로서 원내의 자유로운 토론과 의사 형성을 가능할 뿐만 아니라 정당의 당내 민주주의를 구현하고 정당의 과도화를 막아준다. 자, 이게 여, 여기 그 어떤 그를 그를 지역구에서 그를 선출해준 국민의 지시나 명령에 구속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 지역만 이렇게 막 하겠죠? 그 지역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지역 이기주의로. 이제 그런 걸 막기 위해서 전체 국민을 대표하도록 이런 이런 거예요. 자, 자유위임 관계 있으므로 유권자가 설정한 국회 의석 분포에 국회의원들 기속시키지 하는 국회 구성권이라는 기본권은 자유위임 때문에 오늘날 이해되고 있는 대의제도 본질에 반하는 것이어서 헌법상 인정될 여지가 없다. 자, 이것도 시험에 굉장히 많이 출제되는 거예요.